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삼계탕과 누룽지 그리고 콘칩 등 어, 프로모션 때 어제 프로모션으로 plus one을 하나 더 주는 행사 때 사서 오늘 드디어 빨리 배송을 받았죠, 하루 만에. 그래서 이렇게 큰 박스에 들어있고요. 이 박스를 이렇게 열면 텅 비어 있습니다. <laughs> 제가 두 개를 다 꺼냈어요. 자, 이렇게 음, 일 킬로그램짜리가 두 개가 들어있어요. 그 중에 하나를 제가 열어서 끓였습니다. 자, 열어서 끓여서 이렇게 가득 냄비에 가득 들어있고요. 그 중에 제가 먹으려고 지금 하나 이렇게 무척 기대됩니다. 저는 이미 먹었었거든요. 네, 먹은 지난번에 예전에 이제 종종 사 먹었었는데 대만에서 가장 부러웠어요. 우리 살면서 이 삼계탕과 갈비탕 등 한국에 있는 애터미 그 식품들을 어, 먹을 때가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먹기도 되게 힘들었고요. 자, 맛을 볼게요. 지퍼를 열자마자 인삼향이 되게 잔잔하게 탁, 음, 굉장히 잔잔하게 은은하게 났고요. 지금 맛에서도 인삼향이 그윽하게 나면서 저는 이제 대추를 추가했고요. 파 자른 거를 추가했습니다. 대추하고 파만 추가했고 다른 거는 전혀 아무것도 넣지 않았어요. 너무 맛있어요. 드셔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깊은 맛이고 그리고 진해요. 제가 물을 더 넣었거든요. 한 컵 정도로 더 부어서 끓였는데 굉장히 진해요. 너무 맛있습니다. 오늘 저녁 몸보신. 그리고 디저트는 콘칩. 이거는 튀기지 않고 그대로 구운 펌, 펌핑, 네, 구운 그런 어, 말하자면 칩 제품이에요. 그래서 튀긴 거는 항상 먹을 때 불안했거든요. 그러니까 좀 불편했거든요. 먹기 쉽지 않았거든요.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건강을 <laughs> 생각해야 되는데 이거는 어린아이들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바삭바삭한 식감이 되게 맛있어요. 제가 좀 이따 디저트 개봉할 때 또 찍어드릴게요. 우선 밥 먹고 삼계탕 먹고. 너무 맛있어서 안 찍을 수가 없어요. 자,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음, 너무 맛있어요. 원래 남편이랑 아들이 입이 되게 까다로운데 애터미 갈비탕, 삼계탕 이런 애터미에서 취급한 제품들은 건강에도 좋지만 맛이 되게 깊고 맛있어요. 맛집 갈비탕, 맛집 삼계탕 그런 그런 맛을 내는 그런 맛집의 맛을 내는 정말 음, 드셔보셔야지 알아요. 삼계탕.